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BJ유디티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제가 먹을 거는, 아, 여기 메뉴 안 띄웠구나. 자, 메뉴 띄울게요. 짠. 사리곰탕 5개랑 아삭 총각김치, 그리고 김치랑 찬밥, 여기 찬밥 여기 이렇게 해놨습니다. 자, 면 넣고 이제 먹을게요. 자, 항상 그거 3개 반 아이가? 그거 4개 아이가? 이러시는 분들을 위해서 녹화를 지금부터 하는 이유가 그겁니다. 자, 3개, <laughs> 4개, 5개. 자, 5개를 넣었습니다. <laughs> 자, 이제 한번 의심해 보시지. 어? 의심해 보시지. 어디 한번 의심해 보시지. 과연 이게 3개 반일까 4개일까? 하하하하하. 아, 나 왜 이런 거에 희열을 느끼지? 아씨. 자, 의심해 보시죠. <laughs> 하하하. 아, 감사합니다. 은지야, 맛있게 잘 먹을게. 저 살 빠진 것 같다고요? 저 살 안 빠졌습니다. 검은색 입어서 그런가? 네, 검은색 입어서 그런가 봐요. <laughs> 자, 사리곰탕도 좀 빨리 익는 편 중에 하나죠? 라면 중에. 그쵸? 이것도 너무 많이 끓이지 않고요. 적당히 조금만, 조금만 끓인 다음에 조금씩 자기가 스스로 불게 자유시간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스로 불으렴 하면서 자유시간을 줄게요. 아, 나 이거 너무 잘 산 것 같아, 전골팬. <laughs> 딱이야. 5개 먹기 딱이야. 이거 5개 라면 끓여 먹으라고 만든 것 같아. 오하열 딱 맞아가지고. 자, 어우, 좋아요. 이거요? 반으로 쪼갠 거 아닙니다. 또 의심 나오기 시작하네. 반으로. 아, 너무하네, 진짜. <laughs> 뭐 의심병 환자밖에 없나. 아, 너무한다, 진짜. <laughs> 아, 그럼 이게 2개 반이란 얘기네? 예, 평생 그렇게 남 의심하면서 사십시오. 예, 그러면 남들도 당신을 믿어주지 않을 겁니다. 그렇게 남을 의심하면요, 남들도 당신을 믿어주지 않을 거예요. 예, 의심하고 살으세요, 그렇게. 흥! 흥!
됐다. 이제 된 것 같아요. 적당히 이제 자기가 알아서 불 것 같아. 자, 이제 불 끄고요. 아, 맞다. 열 세야 되는구나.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반, 아홉 반에 반, 예, 열. 끄겠습니다. 자, 먹어볼게요. 저는 사리곰탕도 되게 좋아했었어요. 근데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대박 사건. 대박. 리얼. 진짜다. 진짜다. 여러분, 꽃돼지님한테 인사 부탁드릴게요. 꽃돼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대박. 3 더하기 3은 귀요미. 아, 어떡해? 진짜 반갑습니다. 아, 저번에도 와주셨는데 제가 찾아뵌다 찾아뵌다 했는데 자꾸 생방송 시간이 안 맞. <gasps> 뭐야, 어떡해. 아, 어떡해. 진짜? 아, 진짜로? 아, 나 어떡해. 여러분, 지금 아프리카TV에 먹방 3대장님 중에 한 분, 제가 얘기하는 그 3대장님 중에 한 분이세요. 제가 진짜, 진짜 인정합니다. 최고예요. 아, 연예인 같아요. 진짜 오셔가지고 이렇게 별풍, 아까 3 더하기 3이랑 100점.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제가 꼭 찾아뵐게요. 아, 찾아뵌다 했는데, 아, 씨. 아, 죄송합니다. 와. 아, 대박. 다음에 먹을 곳은? <laughs> 아, 죄송합니다. 예, 특허죠? 아, 예. 다음에 먹을 곳은? <laughs> 죄송합니다. 아, 이거 하면 안 되나요? 아, 정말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지금 근데 핸드폰으로 오셨나?
어? 나가셨어. 나가셨어요? 대박. 아, 나가셨어요. 아, 일단 먹겠습니다. 선물해 주시고 나가셨어. 자, 먹을게요. 자, 사리곰탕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예, 저는 좋아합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대박. 오늘 음료수요. 마운틴 듀랑 칠성사이다랑 펩시입니다. 딱이야. 아, 파 여기 있는데. 파송송. 파송송 계란탁? 아, 그거 너무 진짜 너무 어렸을 때 영화라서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아, 깔미님 어서오세요. 저요? 근데 이건 너구리랑 장르가 좀 다릅니다. 너구리는 약간 매콤하면서 이제, 근데 이거는 약간 그 사골, 예. 근데 이건 약간 호불호가 갈리는 듯해요. 되게 좋아하시는 분은 되게 좋아하시고 깔끔하고, 근데 빨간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빨간 국물 성애자분들은 이거 별로 안 좋아하시더라고. 난 근데 이거 좋아요. 한 번쯤 먹어보고 싶었어요. 맞아요. 흰 국물이 오히려 더 짜요. 맞아, 맞아. 오.
찬밥 여기 있습니다. 방송이니까 많이 드시는 거죠? 평소에도 이렇게 먹어요? 예, 평소에도 저 이렇게 오지게 먹습니다. 아, 멍멍이 어서와요. <laughs> 아, 배아프다님도 어서오세요. 국물. 두 번만. 이렇게. 음료수 한번 드세요 라고 하시는 분 한 분만 좀 나오실래요? 음료수 먹으라고 한 번만 얘기해 주실래요? 음료수 드시지 말래. 안 먹을게. <laughs> 뭐 미션이야? 미션은 뭐 미션? <laughs> 음료수 안 먹고 라면 먹기 그런 거야? 안 된대. <laughs> 김치국물? 아. 확실히 빨간 국물 성애자분들은 안 들어오신다? 맞지 맞지? <laughs> 예, 전 아직 젊으니까 이렇게 먹어도 괜찮습니다. 라는 말은 안 되고요. 이 말은 좀 위험한 말입니다. 젊은 사람일수록 잘 이렇게 먹으면 안 되죠. 제가 지금 위험한 발언을 한 겁니다. 저기 전대리 말은 믿으시면 안 돼요. 숨 쉬는 거 빼고 다 거짓말입니다. 아, 숨 쉬는 것도 거짓말이야, 쟤는. 이거요? 국물을 생각보다 많이 넣어가지고 그렇게 짜진 않아요. 아, 국물 많아요. 아, 땀이 막 떨어져요. 아, 우리 규민이님, 제가 채팅창을 못 볼 수도 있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이번 주는 라면만 먹으려고요. 지금 녹화본을 다시 뜨고 있는데 와이드 버전으로 라면으로 완성시킨 다음에 먹으려고요. 몸 상하죠. 근데 처음만. 라면 녹화본이 제일 만족스러워요. 유디티님 라면 먹을 5개 끓일 때 스프 4개 만들라고? 그거 가지고도 뭐라고 해요 또.
무조건 5개 넣어야 되고, 무조건 라면 5개 넣어야 되고, 스프 이만큼이라도 안 넣고 그러면은 주작 소리 들어요. 아프리카의 세계가 그렇습니다. 저도 잔뼈가 굵은 사람이에요. 방송을 좀 보다 보니까, 응? 스프 다 안 넣는 거 막 확인해. 남았잖아. 더 짜요. 스프 더 짜고 좀 더 넣고 막. <laughs> 예, 그런 세상입니다. 냉정하죠. 자꾸 땀이 눈에 들어가요. 저 여자친구 없습니다. 확실히, 예, 제가 원래 예상은 했어요. 오늘 빨간 국물 성애자분들이랑, 예, 그런 분들은 오늘 안 들어올 것이다 했는데, 역시나, 그래도 전 사리곰탕이 먹고 싶었습니다. 사리곰탕을 드시고 싶으신 소수의 인원을 위해서, 예, 먹은 거예요. 그치, 사리곰탕 맛있지, 맞지, 하트야? 사리곰탕은 약간 매니아층이 좀 두터워요. 아직 안 먹어본 사람도 있어, 이거? 아, 땀이 비 오듯이 떨어져. 여러분, 오늘 2부 때 찾아뵈야겠는데요? 유산소 안 하고요, 웨이트만 합니다. 뒤에 신발 조던입니다. 기초대사량이요? 2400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이제 하나 정도 남은 것 같은데? 하나 반? 쫙. 아, 좋아. 자, 아니다. 넌 좀만 기다려. 짜왕? 짜왕 먹었었어요. 아까 기초대사량 얘기 드렸는데. 저 배요 지금? 배 몇 프로 찼냐고요? 60%? 예, 지금 먹방하는 곳은 저희 집입니다. 제가 직접 페인트질 다시 하고요. 가구랑 다시 샀고요. 네, 조명이랑 다 샀습니다. 집 몇 평인지 잘 모르겠는데. 예, 저 방송에 대한 열정이 있습니다. 생각 되게 많이 했어요. 이렇게, 그지? 국물 조금 남은, 이거는 숟가락 젓가락 없이 그냥 마시는 게, 예, 맛있다고 제가 얘기했죠? 맛있다. 아, 저는 진짜 사리곰탕 좋은데? 빨간 국물만 드시다가 한번 드셔보세요. 예. 사리곰탕 추천입니다. 만약에 평소에 이거 안 드셔보신 분이면 색다른 맛을 느끼실 거예요. 다 먹었네 벌써.
이거 먹고 잠깐 치울 때 녹방을 빨간 국물 너구리 틀어줄까요? <laughs> 어제 마술쇼 기억나요? 내가 얘기했지. 50명이었는데 녹방 틀고 잠깐 치우고 오니까 130명. <laughs> 신기하지? 응, 내가 얘기했잖아. 요즘 라면이요? 다섯 묶음에 한 비싼 건 4,500원, 5,000원. 그 다음에 싼 거는 3,000원, 4,000원? 왜 누가 시비 걸어요? 누가 시비 걸었어? 지우야, 누가 시비 걸었어? 응? 내가 채팅창을 잘 못 봐가지고 밥은 못 말아 먹겠다. 응, 딱이다. 먹을 수 있긴 한데 그 배부름으로 이부하기 싫어요. <laughs> 나 솔직하지? 나 이제 음료수 한번 먹어도 돼요? 제발 한 번만. 음료수 먹어도 돼요? 어? 마운틴 듀? 사이다? 사이다. 익사이팅! 죄송합니다. <laughs> 아, 좋다. 어우, 이렇게 시원한 거를, 어? 이렇게 시원한 느낌을 왜 못 먹겠어? 아, 애교 부리면 안 돼. 애교 금지. 애교하지 마. 하하하.
아니, 내가 애교를 먹방하면서 애교를 줄이니까 갑자기 막 중계방이 생기더니 순위가 막 200위가 올라가 버렸어요. 애교해보라고요? 안 돼요. 애교 안 하니까 확실히 게이 소리 덜 듣고 극혐 소리 덜 들어요. 남자분들한테. 그냥 제 모습 그대로. 아, 나 원래 애교 있는데 근데. 맞지 맞지? <laughs> 맞지 맞지? 예, 이런 겁니다. 이런 거예요. <laughs> 맞지 맞지? <laughs> 맛있어. <laughs> 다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찬밥은 못 먹겠어요. 배 터질 때 가서가 아니라, 딱 좋아요 지금. 먹으면 배부를 것 같아. 자, 녹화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라면 특집은 계속됩니다. 오늘 2탄, 내일 3탄. 바로 앞에 한 젓가락 있다고? 역시 아프리카TV엔 자비란 없군. 자, 이거 녹화 꺼도 돼요? 자, 녹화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맞지 맞지? <laughs> 땀난 거 봐. 우.